시작. Up, checking, down. <laughs> 왜, 왜 웃노, 왜 웃노? <laughs> 다시 시작. Up, checking, down. Up, up, 안해. <laughs> Checking, down. 다시 왼팔 up, checking, down. 시작. Up, checking, down. Up, checking, down. Up, 치킨 아니다. Up, 치킨 아니다. Up, checking이다. 다시 시작. Up, checking, down. Down. <laughs> 쪽 체중 이동하세요. 계속 팔 들어주고 down. 그렇지. 너무 뒤로 들지 말고. 자, 왼쪽 넘어가자. 체중 이동. Down. 지금 앉아줘. 그렇지. 다시 오른쪽. 스키 A자 만들지 말고 down. 다시 왼쪽 점점 점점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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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자, 준수야, 너무 앉아있지 마. 뒤로 빠지는 거 아니야. 다시 오른쪽으로 체중 이동. Down. 허, 오른쪽 허벅지 아파야 돼 지금. 다시 왼쪽 down. 팔 들어주시고. 그렇지. 자, 오른쪽 넘어가서 앉아. Down. 오른쪽 다리에 힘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 기다려 기다려. Down. 스키 나란히 십일자로. 그렇지. 쭉 내려가. A자 만들지 말고. 자, 어, 스키 떨어지면 down 내려갈까. 왼쪽. 그렇지. 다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른쪽 넘어가고 down. 그렇지. Up. 기다려 기다려. 자, 지금 눌려줘. 왼쪽 down. 그렇지. 다시 up. 스키 떨어지면 down. 오케이. 준수 스키 나란히 계속 down. 자, 쭉 가세요. 자, 왼쪽 치킨 치킨 대 치킨 치킨 치킨. <laughs> 자, 다시 오른쪽 checking down. 그렇지. 다시 왼쪽 checking down. 오케이, 쭉 가세요. 십일자 유지 잘하고 있어. 다시 오른쪽 checking. A자 만들지 말고 down. 쭉 가. 오른쪽 뒤에 사람 오는지 확인하고 항상. 자, 왼쪽 checking down. 준수씨 A자 만들지 마세요. 오른쪽 checking down. 그렇지. 자, 팔 들어주고. 준수 팔이 자꾸 고장나네. 다시 왼쪽 checking down. 그렇지. 다시 오른쪽 checking down. 다시 왼, 왼쪽 checking down. 준수 팔 티라노사우루스처럼 들면 안 돼. 쭉 뻗어, 쭉 뻗어. 오른쪽 checking down. 오케이. 다시 왼쪽 checking. 오, 잘했어. Down. 그렇지. 다시 오른쪽 checking.
Down. 오케이, good. 왼쪽 checking down. 우와. <laughs> 왼쪽 checking down. 우와. <laughs> 왼쪽 checking down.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시 오른쪽 checking down. 그렇지. 왼쪽, 왼쪽 안 하세요. 왼쪽, 왼쪽인데 왼쪽. 준수 반대로 했다 지금. 반대로 했다고. <laughs> 준수 반대로 했다고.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laughs> 오른쪽 체중 이동하세요. 준수 팔 들어주고 down. 그렇지. 너무 뒤로 들지 말고. 자, 왼쪽 넘어가자. 체중 이동 down. 지금 앉아줘. 그렇지. 다시 오른쪽. 스키 A자 만들지 말고 down. 다시 왼쪽 점점 점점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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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자, 준수야 너무 앉아있지 마. 뒤로 빠지는 거 아니야. 다시 오른쪽으로 체중 이동 down. 허, 오른쪽 허벅지 아파야 돼 지금. 다시 왼쪽 down. 팔 들어주시고. 그렇지. 자, 오른쪽 넘어가서 앉아 down. 오른쪽 다리에 힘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